애플은 꽤 오랫동안 맥 시리즈 표준 메모리로 8GB를 채택해왔습니다. 메모리가 부족하다면 16GB, 24GB 등 더 큰 용량의 메모리를 선택하면 되지만 기본 가격에 수십만 원이 더 붙는 걸 감수해야 하죠. 소비자는 대부분의 맥 제품에서 기본 가격만으로는 16GB 이상의 메모리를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웬만한 윈도우 노트북에서 이제 8GB가 아닌 16GB 메모리가 표준으로 자리 잡은 것과는 분명 대조적인데요. 애플의 고집스러운 면모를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업계에서는 애플이 고수하는 8GB 메모리로는 대부분의 작업에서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지 못한다고 평가합니다. 8GB로는 3D 게임 실행이나 4K 영상 편집 시 렌더링에서 특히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게임이나 영상 편집보다 가벼운 작업이라 해도 문제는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웹 브라우저를 이용해 자료들을 찾곤 하는데요. 웹 탐색을 하다 보면 탭이 하나둘 늘어나 어느 순간 여러 개의 탭이 열려있는 경우가 다반사죠. 하지만 8GB 메모리로는 이러한 일상적인 작업에서도 어려움을 드러낼 것으로 얘기되고 있어요. 맥북 프로와 같이 나름 전문가용으로 분류되는 노트북에서조차 여전히 기본 메모리로 8GB 모델을 내놓는 건 의아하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애플 측은 자체 칩인 애플 실리콘과 맥 OS가 있어 만족할 만한 작업 효율성을 보여준다고 자신합니다. 실제 애플의 M 시리즈 칩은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같은 8GB 메모리를 채택한 윈도우 노트북과 비교해 부족한 느낌이 없다는 의견이 다수죠. 그렇지만 이 점이 8GB 메모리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컴퓨팅 능력이 요구되는 작업이 늘어날수록 성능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8GB 메모리로는 한계가 있다는 분석이 계속 나오는 이유입니다. 나중에 메모리 추가가 필요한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는데요. 맥에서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애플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메모리를 임의로 분해할 수 없고 메모리가 더 필요해질 가능성을 대비해 제품 구입 시 메모리를 추가하기를 권장하고 있어요. 사실상 업그레이드를 강요받는 것과 다름없다는 지적이 이해되는 지점이죠. 선택은 돌이킬 수 없으니 미래가 걱정된다면 지갑을 열라는 건데요. 참고로 맥북 에어 기준 8GB에서 16GB로 업그레이드하면 27만 원, 24GB로 업그레이드하면 54만 원을 추가로 지불해야 합니다. 실제 메모리 가격이 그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옵션 변경으로 지출해야 할 금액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맥이 언제까지 8GB 메모리로 버틸 수 있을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애플은 현재 달라진 환경으로 인해 전에 없는 압박을 받는 상황인 건 분명해 보입니다. 경쟁 기업에서는 더 큰 용량의 메모리를 기반으로 한 뛰어난 성능의 제품을 앞세우고 있고 생성형 인공지능 도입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며 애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에는 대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능력이 필수인데 이는 메모리가 뒷받침돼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소비자도 더 많은 기본 메모리를 원하는 분위기라 여기에도 부응해야 하는 상황이죠.
최근 애플 소식에 정통한 블룸버그 통신의 마크 거먼 기자는 11월에 애플이 M4 칩을 탑재한 맥 신제품을 발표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총 4종류의 맥을 선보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14인치와 16인치 맥북 프로, 보급형 맥북 프로, 새 아이맥과 맥 미니가 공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처음으로 맥 모든 기기에 16GB 메모리가 표준으로 채택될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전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8GB 메모리가 기준이 될 수 있다고 목소리를 높여온 애플, 자신들의 선택이 잘못됐다는 것을 인정하는 모습으로 비칠 수도 있기에 과연 애플이 어떤 선택을 할지 궁금해집니다.